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성입니다. 오늘부터는 조금 성경의 번외편으로 초대교회들의 성경에 나오지 않았던 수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교부들이 있었던 교회들도 있고요. 그런 교회들에 대해서 성경에 도움이 되도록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12월 10일 첫 번째로 할 교회는 마그네시아라는 교회입니다. 서기 1세기의 안티오키아의 이그나티우스 주교로부터 서신을 받은 교회 중 하나가 바로 마그네시아에 있는 교회입니다. 이그나티우스가 로마로 순교하러 가는 길에 쓴 글입니다. 그 내용은 교회의 일치와 신앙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대교회로 또 보면 16세기 이후로 보면 개신교가 확산되면서 현재는 종교개혁 교회들이 세워집니다. 그래서 바른 신앙을 유지할 수 있도록 발돋움할 수 있는 교회들이 신앙의 유산들이 많은 교회임을 여러분 보시고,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오류가 있을 수 있고 실수도 있을 수 있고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바로 이 교회, 마그네시아 교회의 종교개혁의 교회들이 기념되어서 세워진 것처럼 바른 신앙으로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